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정지원국장 박태진입니다. 풍요와 수확의 계절을 맞아 울긋불긋한 단풍잎, 노란 은행잎들, 만추의 절정과 함께 가을의 정취를 흠뻑 느끼셨는지요? 어느새 초겨울로 접어들어 한잎 두잎 낙엽이 되어 떨어져 내리고 각 가정마다 김장 준비를 해야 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환절기, 독감 등 건강에 유의하시고 다가오는 겨울 대비와 두 달여 남은 기간 동안 하시는 일들이 잘 정리되시고 좋은 결실을 얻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행정지원국의 주요 추진 업무 실적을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드린 다음 2013년 달라지는 시정과 주요 역점 추진 사업에 대하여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먼저 하반기 주요 추진 사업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시흥 시민의 날 기념식 및 한마음 체육대회를 지난 10월 6일 정왕동에서 개최하여 우리 시민들의 단결을 도모하고 자긍심과 정체성을 갖는 화합의 장을 마련하였으며 참여와 소통을 위한 동주민과의 대화를 동별로 실시하여 시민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 시정에 반영하고 시민 참여의 통로가 되는 사랑방 대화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시 청소년들의 글로벌화를 위하여 시흥 꿈나무 세계 속으로 프로그램 일환으로 관내 청소년 76명이 중국, 캄보디아, 몽골, 싱가포르 4개국을 방문하여 짧은 일정이지만 해외 나눔 봉사활동을 실시하면서 그 나라의 사회와 문화, 역사를 접하게 함으로써 글로벌 인재 육성의 초석을 다졌으며 글로벌 시흥 홈스테이 사업은 총 48개 가정 참여로 터키, 이집트, 싱가포르, 인도, 일본, 인도네시아 등 15개국 115명이 참가하는 성과도 올렸습니다만 향후에 호스트 가정을 더욱 확대하고 인센티브 제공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아울러 시 예산 절감을 위하여 시 전역에 설치된 CCTV 372개 임대망 중 76개소에 대하여는 자가망 구축으로 연간 1억 1,600만 원의 회선요금을 절감하는 전략행정을 펼치기도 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키는 2012년 을지훈련 시 돗단위 생화학 테러 훈련을 월곤 역사에서 시범훈련을 실시함으로써 시민들의 소중한 재산과 생명을 보호함이 가장 소중한 가치임을 재확인하면서 행정력을 업그레이드한 바 있습니다. 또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자축할 만한 일도 있었습니다. 2012년도 경기도 인재개발원 우수사례 발표대회에서 장려상 수상, 전자정부 정보보호관리체계 인증 취득, 특히 도로명 주소 주소전환 사업 부분 전국 대상 수상과 인감대장 도로명 주소 기재사업 전국 1위, 전국 최초 민원실에 종이 없는 녹색 민원 창구 개설 등 좋은 성과를 거두어 행정지원 분야에서는 대외적으로 괄목할 만한 인정을 받았습니다. 향후 민원 서비스 우수기관 인증 획득에도 노력을 기울여 청년 시흥시 위상에 걸맞는 시민을 위한 행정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013년도 행정지원국의 주요 추진 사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정지원 분야에서는 민원인들의 만족 서비스 구현을 위하여 시민 호민관제 도입으로 우리 민원인들의 고충 민원 상담 및 고질적 민원을 적극 해결해 나갈 것이며, 시민 참여 활성화와 지방분권 실현을 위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시흥형 지방분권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또한 살기 좋은 내 고장 공동체를 위하여 통장님들의 역할과 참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함을 인식하고 통장대학을 운영하여 골목 안 좋은 동네 만들기 분위기 조성에 선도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하여는 청소년들의 홈스테이 확대, 내 꿈을 펼쳐봐, 시흥 꿈나무 세계 속으로 등 프로그램을 더욱더 알차고 체계적으로 다양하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정보통신 분야입니다.
첫 번째로 청소년 대상 인터넷 문화교실을 운영하겠습니다. 최근 인터넷 및 휴대폰 이용이 대중화되면서 200만 명에 육박하는 인터넷 중독자가 발생하는 등 사회 패러다임 변화의 진통이 매우 심각한 실정이며, 인터넷 중독으로 인한 사회적 비용이 연 7조 8천억에서 10조 1천억으로 늘어나는 추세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아동, 청소년 중독자는 103만 명으로 전체 중독자의 50% 이상을 차지한다는 사실은 우리 사회에 큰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시에서는 관내 초, 중, 고 청소년 대상으로 휴대전화 중독이 학교 성적, 교우관계, 부모관계 손상 등에 미치는 심각성을 알리고 전문기관과 연계하여 관내 학교를 순회하면서 인터넷 중독에 대한 이해와 예방을 위한 교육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노후 무인 민원 발급기를 교체하여 시민 불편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현재 시 전역 16개소의 무인 민원 발급기가 설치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노후화된 2대를 교체하고 24시간 민원 발급이 가능한 민원 발급기를 9대로 확대하여 편의를 제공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아동안전방범용 CCTV를 설치하고자 합니다. 어린이 대상 범죄 예방을 위하여 관내 초등학교 주변 현재 51개소의 어린이 보호구역에 방범 CCTV 16개소를 추가 설치하여 어린이들의 등 하굣길 안전을 돕겠습니다. 다음은 민원봉사 분야입니다. 금년 12월 1일부터 전국 모든 시, 군, 구에서 인감도장 없이 서명만으로 본인 서명 확인서를 발급받아 이를 인감 대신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인감제도에 큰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지난 100년간 사용해온 인감제도의 불편함을 개선하고 국민 편익 증진을 도모하도록 본인 서명 사실 확인제 시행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또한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을 위하여 부동산 거래 모니터단을 구성 운영하여 시민 권익에 앞장서겠습니다. 그리고 맞춤형 도로명 주소 알리기를 위하여 다양한 홍보를 함으로써 도로명 주소의 빠른 정착을 유도하겠습니다.
새로운 제도와 시책이 조기에 정착하여 시민 생활 불편 및 혼란이 없도록 적극적으로 다양하게 홍보하겠습니다. 2013년도 재난관리 분야에서는 시민주도형 안전문화 전개와 636개소의 재난취약시설물의 상하반기 점검 및 비상대비 대응 역량 강화 훈련 등을 실시하여 생활 속의 민방위 효율성을 극대화하겠습니다. 특히 안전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해 안전점검의 날, 안전지킴 운영, 재난취약시설물 관리를 통하여 편안한 시민생활 환경을 조성함은 물론 선제적 재난대응으로 안전공동체 구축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또한 계절별 자연재해 종합대책 수립과 마을 단위 자율방재단 활동을 강화할 것이며 비상재난 대비를 위하여 2회에 걸쳐 위기상황 대응 역량 강화 훈련을 실시함으로써 내실을 기하고 항상 생활 속에 민방위가 있고 안전하고 함께하는 민방위 행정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행정지원국 전 직원들은 시민들께서 만족하는 행정서비스 제공, 살기 좋은 동네 만들기, 친절한 봉사 행정으로 생명도시 시흥 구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삶의 터전인 시흥시가 바로 우리의 미래입니다. 모쪼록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적극적인 시정 참여와 시 발전에 대하여 아낌없는 고견을 주시기를 바라며 항상 댁내 건강함과 행복함이 햇살 비추듯이 여러분의 희망찬 가정에 함께하기를 빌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